대원칙이 있어요. 대원칙. 요런 이제 기본 룰을 가지고 여러 가지 조합을 하는 거예요. 판사들이 영상을 보는 거예요. 보면은 아, 이건 아닌 거야. 며칠 안 된 따끈따끈한 자료인데 대대적으로 과실 비율이 이번에 개정이 됩니다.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피해자지만 조금 네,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매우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보험사에서 알려주지 않는 사고 처리 법칙을 파헤치기 위해서 어렵게 모셨습니다. 정성철 손해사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보험 처리나 사고, 교통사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좀 알고 계실 거예요. 교통사고가 났을 때 차량이 망가지고 사람이 다치잖아요. 공업사에서 수리를 하고 보험사에 이제 청구를 했을 때 그 수리비가 적정하냐, 그런 거를 사정하는 게 대물 손해사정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인사사고를 처리하는 대인 손해사정사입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 과실에 있어서는 대물 손해사정사나 대인 손해사정사나 동일해요. 사고가 났을 때 간략하게 그 플로우를 말씀을 드리면 사고가 나신 거예요. 그러면 어디다 전화를 하세요?
보험사에 전화하라고 들었는데.
콜센터에 전화를 하죠.
네.
그래서 뭐 여기 마포구 어디에서 사고가 났다. 거기서 이제 물어봐요. 출동을 원하십니까? 그때 오시는 분들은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보험회사 직원이 오는 게 아니고 그 근방에 있는 공업사 직원들이 출동 업무를 대행을 해요.
그럼요.
공업사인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대표적인 게 공업사니까 그분들이 나와서 이제 현장 조사를 해요. 사진도 찍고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 근데 이제 몸은 크게 안 다치는 그런 사고였으면은 이제 과실이 제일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쵸. 민감하죠.
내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굉장히.
근데 그 분들은 얘기해 줄 수가 없어요, 사실은. 거기서 얘기를 하면 거기서 싸움이 나요. 직원을 원망하게 되고 초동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실제 보험사에 이제 넘기게 되죠. 사진 자료도 넘기고 과실 약도도 대략 그려서 넘기고, 그러면 이제 보험회사 실제 보상 담당이 배정이 돼서 그 내용을 보고 이제 또 물어보고 사고가 어떻게 난 거냐, 이렇게 난 게 맞냐, 뭐 이렇게 확인을 하고 현장 조사가 필요하면 그 사람들이 나와서 다시 현장 조사를 합니다. 대원칙이 있어요. 대원칙.
절대 안 바뀌는 큰.
네. 네, 큰 대원칙이 있는데 중앙선도 없고 신호가 없는 교차로예요.
네.
근데 여기서 딱 사고가 났어요.
이 차가 우측에 있죠.
네.
이 차가 우선권이 있는 거예요.
이 차가 먼저 가야 된다고요?
예. 동일한 조건이라고 하면 5대5가 아니라 6대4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측차 우선.
<laughs> 큰 애부터 잘못했다. 큰 애가 잘못했다.
95점.
오.
얘하고 얘하고 사고가 났다. 똑같은 내용이다. 그러면 얘가 6이 가져가고 얘가 4를 가져가는 거예요. 대형차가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얘랑 얘가 사고가 났다. 그러면 내용은 똑같다. 그러면은 얘가 6이 되고 얘가 4가 되는 거예요. 소형차를 보호해주는. 어떤 차가 가해자일까요? 이 차가 이만큼 먼저 왔죠.
아, 네.
선진입을 한 거예요. 교차로에. 그러니까 선진입 우선이에요. 내용이 같다라고 하면은 이쪽이 가해자가 되는 거예요.
아, 먼저 출발한 사람이
예. 진입을, 교차로 같은 경우 진입을 누가 먼저 했느냐. 이게 요런 게 이제 대원칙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면 소로에서 나왔죠. 폭이 좁은 데서. 대로 소로의 법칙이에요. 이게. 대로가 우선이에요. 과실이 풀기가 어려운 부분이 소로인데 이륜차야. 오토바이야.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죠. 아까 오토바이는 좀 보호해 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6대 4, 4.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이 아주 그냥 다양하게 나오는 거예요. 요런 이제 기본 룰을 가지고 여러 가지 조합을 하는 거예요. 보험회사에서 쓰고 있는 과실도표 책자라는 게 있어요. 1976년도에 손해보험협회가 판례와 교통 관련 법규와 이런 거를 해서 유형별로 이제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요런 사고는 요런 정도 과실 비율로 처리를 한다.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 가지 사고 처리를 하고 있는데, 과실이라는 게 결국은 수많은 판사들이 판결을 한 거를 요약을 해 놓은 게 과실 도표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서류를 보고 판결을 했어요. 근데 최근엔 뭐죠?
블랙박스.
블랙박스. 판사들이 영상을 보는 거예요. 보면은 이제 얘기가 틀려지는 거지. 아, 이건 아닌 거야.
아.
판례들이 많이 뒤집혔고, 그래서 최근에 소송으로 계속 다퉈서 자꾸 이제 기존 과실대로 판결이 안 나고 있으니까 며칠 안 된 따끈따끈한 자료인데, 대대적으로 과실 비율이 이번에 개정이 됩니다. 예. 바뀌게 된 내용 위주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뭐 2019년 5월 30일부터 과실 기준이 이제 대폭 바뀌었지만 그 전에는 쌍방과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왜 그런 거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판사들이 서류나 이런 걸 보면서 상상력을 가지고 과실 판결을 했다면 최근에는 영상을 실제 보니까 더 자세하게 잘잘못이 가려지는 거죠. 그래서 블랙박스가 상당히 기여를 했고, 두 번째는 할증 부분 때문에 쌍방과실이 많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죠? 왜 할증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처리를 했다면 10%의 과실로 은지 씨한테 보험료 할증을 매기잖아요. 보상은 해주지만 또 보험료가 올라가잖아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는 어느 정도 손해율을 좀 보정을 해줄 수 있는 게 쌍방 과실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럼 결론적으로 뭐 이제와 말하지만 이전에는 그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피해자지만 조금 매겼다.
그게 뭐 절대적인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한 건 아니지만 보험회사 쪽에서 굳이 개정을 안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좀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았나.
그랬던 적이 있었었다.
과실 규정, 과실 이 규칙이라는 것이 내가 피해자인 경우도 있지만 내가 또 가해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한쪽을 위해서 만든 건 아니에요. 그냥 룰을 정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억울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런 이유는 좀 있었다.
조금의 과실을 물었다면 0대 100으로 이제 무죄 판결을 받은 사례가 있을까요?
낙하물 사고,
최근 달리는 차에서 화물이 떨어지는 낙하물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승객 23명을 태우고 고속도로를 달리던 관광버스. 도로에서 20cm 크기의 쇳조각이 날아와 운전석 유리를 관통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던 화물차에서 자갈이 쏟아집니다. 뒤따르던 차량들이 잇따라 미끄러지면서 차량 9대가 추돌했고 8명이 다쳤습니다. 이러한 낙하물 때문에 최근 5년 동안 230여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해 1명이 숨지고 79명이 다쳤습니다.
떨어진 물건하고 충돌을 했을 때 몇 대 몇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피해자지. 내 차 뿌개지고 나 너무 놀라고 이거 손해배상 받아야 돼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
천재지변.
근데 과거에는 그 40%, 떨어뜨린 사람은 60%.
뭐 돌이 떨어졌어요. 근데 내가 팍 맞았는데 내가 잘못을 40% 했다고?
피하라는 거지. 좀 심했죠? 그래서 여기서 물건이 하나 뚝 떨어져요. 이 차가 와서 꽝. 이런 사고죠.
억울한데?
근데 요거를 과거에는 이 차도 40%의 잘못이 있다. 이 차는 60%. 이렇게 결정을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과거에 전방주시를 굉장히 중요시 하고 있어요.
너가 앞을 잘 봤다면 피했을 수 있다.
똑바로 봤다라고 하면 멈추거나 설 수 있었지 않냐라는 전제로 이렇게 한 건데, 이건 좀 심했던 것 같아. 개정 전 도표는 후방 차량의 안전거리 미확보를 가정하고, 너가 안전거리만 확보했으면 사고가 안 났지 않겠냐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매겼던 부분인데, 정상 주행에도 불구하고 낙하물을 회피하긴 어렵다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CCTV에 막 날라오는 걸 보이는 거예요. 저걸 어떻게 피해라고 이제 판결들이 나는 거지.
우리가 레이서냐. 어떻게 이렇게 황급하게 하냐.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영상을 보면요, 훨씬 더 무섭게 날라와요. 적재물을 잘 실어야죠. 떨어지지 않게. 그게 큰 거죠. 그래서 100대 0으로 이번에 개정이 됐습니다. 이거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개정안에서 가해자랑 피해자랑 뒤바뀐 사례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례인가요?
네네. 개정되기 전 사고 당사자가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laughs> 억울할 것 같긴 하다.
아, 진짜.
아까 대전제로 얘기했던 소형차 보호 부분이 있었죠. 아마 그 전제 하에서 이 과거에 이렇게 좀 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차보다 이륜이 조금 더 덜하니까.
네네. 네네. 이런 사고가 실제 많이 납니다. 정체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요 공간이 있죠. 요 사이로 오토바이들이 쏙 가잖아.
아, 맞아요. 이런 경우 많이 봤어요.
얼마 전에 내 친구도 이 사고 나가지고 영상 보내왔어요. 뭐 여기서 이렇게 온다든가, 여기서 신호받고 온다든가, 그래서 여기서 딱 이제 사고가 나는 거지. 과거에는 얘가 30%, 얘네들이 70%. 피해자, 가해자. 개정된 거는 완전히 뒤바뀌었죠. 개정된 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왜 그렇게 됐는지. 70%, 차량이 30%로 개정이 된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이게 정체에 있다 보면 차들이 여기 있는 거잖아요. 이쪽에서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가려서 얘가 오는지 안 가린지. 이걸 어떻게 피하냐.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전제 조건이 없다라고 하면 어쨌든 얘가 오는 게 보이죠? 보이면 피해야 된다는 거지. 오토바이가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너가 가해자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피할 방법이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더 합리적인 내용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네, 떨지 않고 너무 잘해주셔서 다음 화도 너무 기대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뭐 속으로는 떨고 있는데 겉으로는 안 들려 다행입니다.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는 과실, 교통사고 전반에 대해서 초급부터 중급, 고급까지 아주 심도 있는 과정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또 개별적인 사안들은 댓글이나 방송 쪽으로 보내주시면 뭐 시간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통사고의 모든 것 저희와 함께 하세요. 저는 모터그래프 김은진.
네, 손해사정사 정성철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많은 사고가 진로 변경. 보험회사는 무조건 그냥 7대3으로 처리를 하려고 해. 만약에 내가 이런 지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해줘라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죠.